자, 2017년 EBS 수능 특강 11강의 10번입니다. 1번 The self-serving bias. Self-serving은 자기 위주의, 자기한테 유리한, 자기 식대로의 그런 얘기예요. 자기 위주의 편향, bias는 편향, 편견 이런 뜻이에요. 자기 위주의 편향이 affect 영향 끼치다 이죠. 영향 끼칩니다. Many people's 많은 사람들의 evaluation 평가에, 많은 사람들의 평가에 영향을 끼칩니다. Of는 뭐뭐에 대한 평가예요. Of themselves, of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 그 다음에 the group 자기가 속한 they are member 그들이 멤버인 그 그룹에 대한 평가. 다시 얘기합니다. 사람들의 apostrophe s 평가. Of가 뭐뭐에 대한이에요. 두 가지에 대한이에요. 첫째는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 둘째는 그들이 멤버인 그 속한 집단에 대한 평가. 두 가지 평가예요. 평가에 영향을 끼칩니다. 자, 근데 두 가지의 첫 번째는 not only, 둘째는 but also에 붙었죠. 그러니까 as는 뭐뭐로서 그 얘기인데요. Individuals 개인이에요. 그러니까 themselves as individuals 개인으로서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뿐만 아니라 그들이 멤버인 그 그룹에 대한 평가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알겠죠? 평가 of 뭐뭐에 대한 첫 번째 not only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뿐만 아니라 두 번째 그들이 멤버인 그 그룹에 대한 평가. Of가 뭐뭐에 대한이라고요. 자, 그런데 왜 of which냐 이건 얘기해야 되겠죠? 요 of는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전치사는 항상 맨 뒤에서 왔어요. 그럼 여기 of가 요 자리가 아니라 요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they are members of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of 앞에 the groups가 있었어요. 그러면 뒷문장은 they are members of the groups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그들은 멤버다. Of the groups 그 그룹의, of가 뭐뭐의죠. 그 그룹의 멤버이다 해서 그룹이 나갔고 그럴 때 관계대명사 맨 끝에 있는 전치사 맨 뒤는 관계대명사, 맨 뒤에 있는 전치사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해도 돼요. 그래서 of which가 됐지요. 알겠죠? 그들이 멤버인 그 그룹.
이거는 개인으로서 자기 자신. 알겠죠? 자, 한 번만 더 정리합니다. 자기 편향에, 자기 위주의 편견이 영향 끼칩니다. 많은 사람들의 평가하는 것에 영향 끼칩니다. 뭐에 대해 평가하는 것? 첫째, 자기 자신에 대해서. 둘째, 자기가 속한 그룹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좋게 보고 자기가 속한 집단도 좋게 본다고요. 2번 예를 들어 for example in one early study 어느 한 옛날 초창기 연구에서 주어 이제 나오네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examined 조사했습니다. 조사했습니다. 뭐를? individuals 개인의, 개인의. 여기는 apostrophe s가 아니라 apostrophe만 썼죠. 여기는 apostrophe s를 썼는데 이유가 뭐죠? 여기는 s로 끝난 단어죠. s로 끝난 단어는 apostrophe 뒤에 s를 또 쓰지는 않아요. 자, 개인들의 판단을 조사했습니다. of는 여기서처럼 뭐뭐에 대한 판단이에요. evaluation of 그럼 뭐뭐에 대한 평가, judgment of 하면 뭐뭐에 대한 판단 그 얘기예요. 페널티는 반칙이죠. 반칙. 반칙에 대한 개개인들의 판단을 조사했습니다. 반칙은 반칙인데 commit된 반칙. Commit은 알죠? 김문국. 음주운전 저질렀다고 그랬죠? 저질러진 반칙. 저지른 게 아니라 저질러진 거니까 수동이에요. 수동이라도 명사를 꾸며줄 때에는 be PP가 아니라 그냥 PP만 쓴다고 했죠? 저질러진 반칙. 뭐 하는 동안에? during a football game. 축구 시합하는 동안에 between 프린스턴 대학교와 다트머스 대학 사이에. 자, 선수들이 저질렀던 각 팀의 반칙에 대해서 조사, 연구를 했어요. 3번 Student at this school. 이 두 학교에 있는 학교들, 두 학교 학생들이 viewed, 봤습니다. 시청했습니다. A film of, 뭐 동영상 정도가 되겠죠. The game의 동영상을 봤고 본 다음에 병렬이에요. 본 것과 and counted, 셌습니다. 과거, 과거. The number of는 뭐뭐의 개수란 뜻이죠. A number of는 많은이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개수예요. 반칙, 페널티, 반칙의 개수를 세봤습니다. 또 얘가 얘를 꾸며주네요. 반칙을. 두 팀에 의해 저질러진 반칙의 개수를 세봤습니다. 4번 프린스턴대 학생들은 보았습니다. 눈으로 봤으니까 지각동사네요. 은는이가 라고도로 것을. 다트머스 팀 학생이 다트머스 팀이 commit 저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각동사, 사역동사니까 이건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목적보어 자리에 to를 쓸 수 없죠. 그래서 원형인 commit이 나왔죠. 다트머스 팀이 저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상대 팀이.
자, 그 다음에 as many as 알죠? 뭐뭐만큼 많은 그러면 as many as, 뭐뭐만큼 긴 하면 as long as, 뭐뭐만큼 큰 그러면 as large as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 as many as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as many as예요. 알겠죠? As many as가 두 번 나왔어요. 한 번은 여기 as many as고요. 두 번째는 as many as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as many as, as large as 뭐 이런 as as 앞에는 두 배일 때는 twice, 두 배일 때는 twice, 세 번, 세 배일 때는 three times라는 말을 as 앞에다가 붙일 수 있어요. 그러면 뭐뭐만큼 뭐뭐 했다가 아니라 두 배 더 뭐뭐 했다, 세 배 더 뭐뭐 했다 이렇게 바뀌어요, 해석이. 알겠죠? 그냥 as as면 뭐뭐만큼 뭐뭐 했다인데 그 앞에 twice가 붙으면 두 배 더 많이 뭐뭐 했다, three times가 붙으면 세 배 많이 더 뭐뭐 했다 이렇게 된다고요. 자, 일단 여기 이 부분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 먼저 봐요. 다트머스 팀이 저지르는 것을 봤습니다. 뭘 저질렀어요? Twice as many flagrant penalty as their own team. 이렇게 한번 보세요. 다시 얘기해요. Twice as many flagrant penalties as their own team. 이렇게 보라고요. 알겠죠? 그러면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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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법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들 자신의 팀 누구예요? 그들 자신의 팀은 프린스턴 팀이죠. 그들 자신의 프린스턴 팀보다 three, 아니, twice as many, 두 배 더 많은, flagrant는 뻔한, 악명 높은 이런 뜻이에요. 못된, 두 배 많은 뻔한 반칙을 저질렀고 and 자, 이번에는 이렇게 as as 묶으세요. 세 배만큼 많은 as many as의 mild한 페널티, 그냥 중간 정도의, 그냥 적당한 수준의, 약한 수준의 반칙을, 세 배 많은 반칙을 그들 자신의 팀보다 세 배만큼 많은 mild한, 그냥 봐줄 만한 수준의 반칙은 세 배만큼 저질렀다. 그러니까 flagrant 아주 못된, 악명 높은 빤한 반칙은 두 배. 그 다음에 봐줄 만한 그냥 보통 수준의 반칙은 세 배 많이 저지르는 것을 봤다고요. 누가? 프린스턴 대학교가 다트머스 그 선수들이 하는 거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번에는 다트머스 대학 학생들 시각에서 다트머스 학생들은 습니다. An approximately 대략 equal number of 같은, 똑같은 penalty 반칙 by both teams 양 팀에 의한 반칙이죠. 자, 아까 the number of는 뭐뭐의 개수였지요. 이번에는 approximately equal을 빼버리면 a number of로 보여요. 이거는 많은이라고 그랬죠? 대략 똑같이 많은 반칙 이런 의미예요. 알겠죠? 왜 a가 아니라 an이냐면 그 다음 a자가 모음이니까 그렇죠. 대략 똑같이 많은 반칙을 기록했다. 양 팀에 의해서. While, while의 뜻은 뭐뭐이지만, 뭐뭐이긴 하지만, though의 의미죠. though. 진실은 프린스턴 대학교 학생도 다트머스 대학교 학생도 둘 다 완벽한 진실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진실이 있다면 그 진실은 아마도 probably lie 놓여 있다. Somewhere in between. 이건 숙어처럼 외우는 게 좋겠네요. Somewhere in between은 그 둘 사이 어디쯤에 이런 뜻이에요. Somewhere in between. 그 둘 사이 어디쯤에 lie는 거짓말하다가 아니라 놓여 있다예요. 놓여 있다. 진실은 아마 놓여 있겠지만 the researcher conclude that 연구자들은 결론 내렸습니다. conclude. that절 접속사예요. 쫙 묶어서 그냥 뭐뭐 하는 것을 결론 내렸습니다. 자, it was as if 주어 동사 하면 it is 또는 it was as if 주어 동사 하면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 같았습니다. 주어가 마치 동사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말이에요. As if가 마치 뭐뭐인 듯 그 얘기예요. 그것은 마치 뭐뭐인 듯 해보자. 두 그룹의 학생들이 saw a different game. 전혀 다른 게임을 시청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의견이 다를 수가 있나? 완전히 딴 게임 본 사람들 같다 그 말이죠.